내일이 대형마트 휴무일이길래 일부러 전날 밤 마트에 다녀왔어. 그리고 마감 세일을 기다렸다가 하나씩 업어왔지.
진짜 지독한 구두쇠라니까.
시작! 먼저 퀄리티 좋은 돈가스를 한 장당 천육백 원에 팔더라고. 이걸 이용해서 김치나베를 만들 거야. 뚝배기에 물, 생생우동, 볶은 김치, 고춧가루를 넣고 끓이다가 돈가스와 계란을 풀어서 넣어주면 돈가스 김치나베 끝! 다음은 반값에 업어온 횟감용 연어를 큐브 모양으로 잘라줄 거야. 그리고 볼에 마요네즈, 꿀, 레몬즙, 소금, 후추, 연어, 크래미, 다진 양파, 다진 피클, 다진 할라피뇨를 넣은 다음 잘 섞어줘. 이제 마감 세일로 산 유부초밥 위에 만들어 놓은 연어 토핑을 올려주면 유부초밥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먹을 수 있단다. 다음은 칠십 퍼센트나 세일해서 사온 닭봉으로 일본식 닭봉조림을 만들 거야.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닭봉을 구워줘. 겉면이 노릇노릇해지면 물, 맛술, 소스, 설탕, 간장, 메추리알, 베트남 고추를 넣고 끓여주기만 하면 일본식 닭봉조림 끝! 뚝딱!